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하느니라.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미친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선한 눈을 가진 자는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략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만일 갚을 것이 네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름답다. 유라 백 점. 끝. <laughs> 자, 기도하게. 아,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청소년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 암송을 통하여 말씀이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지혜와 지식이 더해지게 하시며 레크레이션을 통해 우리의 영육이 깨어나서 공동체 안에서 하나 되어 사랑하고 섬기게 하옵소서. 또 아버지, 우리가 청소년 예배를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말씀 암송부터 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순서로 하겠습니다. 자, 믿음팀 나와주세요. 자, 준비됐습니까? 자, 시작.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심령, 내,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창세, 아니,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주시고 내 속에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시편 오십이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새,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아, 하나님, 내 속을 깨끗한 마음으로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시편 오십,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십시오. 주시고 내 속을 건조하여 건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 주, 주십시오. 시편 오십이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마음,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차렷 인사. 자, 소망팀 나와주세요.
자, 각 팀에게 응원 점, 응원 점수 천 점씩 드리겠습니다. <laughs> 막스 와도 괜찮죠? <laughs> 아마. 자, 시작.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채워주시고 내 속에 견고한 마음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편 오십 편 십 절 말씀 아멘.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 내 속, 아, 하나님 내 속을 아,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해 주시고 내 속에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에 내 속에 내 속을 견고한 마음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 하여 주십시오. 시편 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 내 속 하나님 내 속에 아니 아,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해 주시고 내 속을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에, 네, 아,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차렷. 인사. 자, 믿음, 소망, 사랑팀 나와주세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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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자, 준비됐습니까? 시작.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 내, 속, 내 속에 깨끗한 마음으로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아 하나님, 아, 아 하나님 내 속을 깨끗한 마음으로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깨끗한 마음을 창조해 주시고 건강한 심령으로 새롭게 내 속을 건강한 건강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세요. 주십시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 하이 속에 깨끗한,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하이 속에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으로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차렷 인사. 말씀 암송을 내러티브로 암송해준 우리 하이에게 백 점 주겠습니다. 어, 그리고 말씀 암송하는 동안에 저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받습니다. 어, 어떤 마음? 아이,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우리가 하나님을 쳐다봐야 되는데 아이들은 자기 생각만 가지고 있고 뒤에서 선생님은 계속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잘 외울 수 있도록 손짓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교사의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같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쳐다봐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요나의 선택입니다.
자, 같이 문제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인간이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나는 죄는? 자, 이 답은 모두 알 것 같아서 믿음팀 다 같이 이야기해 주세요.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대답해 주세요. 자, 어, 다시 문제 읽고 믿음팀 친구들에게 귓속말로 알려주세요. 다 같이 문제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인간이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나는 죄는? 네. 자, 정답 보겠습니다. 자, 믿음팀, 믿음, 소망, 사랑으로 하겠습니다. 믿음 일 번, 삼 번, 육 번. 와. 자, 두 번째 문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처녀 마리아가 성령으로 임신하게 될 것을 전해준 천사는? 자, 이번에는 사랑팀 다 같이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어, 자, 사랑팀 다 같이 시작. <laughs> 자, 정답 보여주세요. 시, 정답이요. 자, 가브리엘. 자, 이번에는 사랑팀부터 하겠습니다. 사랑, 사랑, 믿음, 소망 이렇게 가겠습니다. 사랑 삼 번, 사 번, 사 번. 자, 삼 번, 칠 번, 일 번, 오 번, 구 번, 이 번, <laughs> 몇 번? 십 번. 자, 다 같이 문제 읽겠습니다. 시작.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성자 하나님의 이름은? 오. 자, 드디어 소망팀 맞습니다. 소망팀 다 같이 시작. 정답 맞습니까? 자, 정답 보여주세요. 자, 소망, 사랑, 믿음 순서로 가겠습니다. 소망 사 번, 칠 번, 삼 번, 어? 구 번. 자,